접목설 할게. 설. 설, 요게 뭐냐면 고전수필이야. 고전수필, 수필이 뭐니? 수필은 무슨 갈래? 교술 갈래. 여기서 나는 누구라고? 나는 글쓴이. 뭘 바탕으로 적었다고? 경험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어떤 경험? 접목, 나무에 접붙인 경험. 복숭아 나무가 비리비리 했는데 다른 나무와 접붙였더니만 아주 얘가 꽃도 이쁘고 열매도 실하고 좋았다는 거야. 이 복숭아 나무 접붙인 걸 보고 깨달은 걸 적은 거야. 우리 집 뒷동산에 복숭아 나무가 하나 있었다. 복숭아 나무, 요게 중심 제재야. 중심 제재고 그 꽃은 빛깔이 시원치 않고 별로 시원치 않은 거야. 그 열매는 맛이 없었다. 가지에도 부스럼이 돋고 장가지는 무더기로 자라. 장가지도 엄청 많은 거야. 참으로 볼 것이 없었다. 별로. 자, 요거 때문에 접목을 실시한 거야. 접목을 실시한 계기가 되었다는 거고, 지난 봄에 이웃의 박시성을 가진 이의 손을 빌어, 이 박시성을 가진 이가 접목하는 사람이겠지. 홍도 가지를 접붙여 보았다. 이 가지를 접붙여 본 거야. 그랬더니 그 꽃이 아름답고 열매도 아주 튼실하였다. 접목의 결과지. 접붙인 접목의 결과. 박시성을 가진 사람한테 자, 홍도 가지를 접붙이게 했더니만 꽃도 아름답고 열매도 실하고 좋은 거야. 근데 처음부터 이제 이 사람이 얘 좋을 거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 애초에 한창 잘 자라는 나무를 베어버리고 장가지 하나를 접붙였을 때 나는 그것을 보고 대단히 어긋난 일이라고, 어긋난 일을 하는구나 생각하였다. 처음 생각이야, 이거. 처음 생각이, 아니, 잘 자라는 걸 왜 다 베어버리고 쬐그마한 가지를 붙이냐 말이야 이러면서 이게 대단히 잘 어긋난 일을 하는구나 생각했대요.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한 거야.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자, 그런데 전환되지. 어느새 밤낮으로 싹이 나 자라고 비와 이슬이 그것을 키워 눈이 트고 가지가 뻗어 얼마 지나지 않아 울창하게 자라 제법 그늘을 드리우게 되었다. 와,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울창하게 자라 제법 그늘을 드리우게 되었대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게 된 거야. 깨달음. 올 봄에는 꽃과 잎이 많이 피었어. 붉고 푸른 비단이 찬란하게 서로 어우러진 듯하니 그 경치가 진실로 볼만하였다. 요까지가 뭐야? 요까지가 글쓴이의 경험이야. 오호라. 그러면서 깨달음이야. 이제 오호라 감탄하고 있다. 감탄사가 먼저 나오고, 하나의 복숭아 나무, 이것이 심은 땅의 흙도 바꾸지 않고 그 뿌리의 종자도 바꾸지 않았으며, 자, 그러면 여기 무슨 말이야? 본질은 바꾸지 않았다는 거야. 본질은 바뀌지 않음, 바뀌지 않음. 단지 접붙인 한 줄기의 기운으로 줄기도 되고 가지도 되어 아름다운 꽃이 밖으로 피어나 그 자태가 돌연히 다른 모습으로 바뀌니 보는 이로 하여금 눈을 씻게 하고 지나가는 이가 많이 찾아 웃음기를 내게 되었다. 단지 본질 안 바꾸고 하나 접붙인 거 하나뿐인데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가는 사람들이 한번 눈을 씻고 보는 거고 일부러 이걸 보러 와가지고 길이 났다는 거야. 이게 뭐냐면 이때 사용되는 사자성어가 갈목상대. 눈을 비비며 본다. 옛날하고 아주 달라져가지고 어? 이게 정말 그게 맞아 하면서 눈을 비비고 보는 거. 사람이 옛날 사람과 확실히 다른 새로운 사람이 되었을 때 얘가 제가 맞아 하면서 눈을 씻고 본다는 거. 이거 갈목상대라고 그래. 이러한 기술을 가지니, 이러한 기술을 가지니가 뭐야? 자, 이웃에 사는 박씨지. 이웃에 사는 박씨. 그 조화의 비밀을 아는 이가 아닌가 신기하고 또 신기하도다. 내가 여기에 이르러 느낀 바가 있었다. 그러면서 느낀 바가 있었다 하면서 뭘? 사물이 변하고 바뀌어 기억하게 되는 것은 오로지 초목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뒤에가 이제 느낀 바야. 사물을 보고요. 이걸 사물을 보고 인간의 일로, 인간의 일을 미루어 짐작하는 거, 유추라 그래. 미루어 짐작하는 거. 아, 복숭아 나무를 보고 이거 인간도 이런 거구나. 이렇게 하는 게 유추야. 자, 이게 초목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거야. 내 몸을, 인간을 돌아봤지, 그지? 내 몸을 돌이켜 본다 하여도 그런 것이니 어찌 그 관계가 멀다 할 것인가? 악한 생각이 나는 것을 결연히 내어버리는 일은 나무의 옛가지를 잘라내버리듯 하고, 그러니까 나무의 가지를 다 잘라버렸잖아, 그지? 그것처럼 악한 생각을 잘라버리고, 그리고 홍도나무 가지를 갖다가 장가지를 하나 접붙였잖아. 그게 착한 마음이야. 이게 뭐야? 홍도나무의 가지겠지. 착한 마음이 자, 홍도가지겠지. 홍도가지, 접붙인 가지, 홍도가지고, 자, 이거 내 나무의 옛가지를 잘라버리는 거, 이거 복숭아 나무 장가지였지. 복숭아 나무 가지였겠지. 나무 가지지, 그지? 실마리를 싹을 끊임없이 움터 나오게 하기를 새 가지로 접붙이듯 하여 뿌리를 북돋아 잘 기르듯 마음을 닦고 가지를 잘 자라게 하듯 깊은 진리에 이른다면 이것은 시골 사람에서 성인에 이르기까지 나무 접붙임과 다를 것이 무엇인가. 여기까지가 글쓴이의 중심 생각이야. 글쓴이의 중심 생각. 나무 접붙일 때, 자, 시들시들하고 안 좋은 것 잘라버리고 좋은 것 붙이듯이 우리의 나쁜 생각을 잘라버리고 좋은 생각을 붙이고 그걸 단련하고 수련한다면 우리도 성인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주역에 이르기를 하면서 땅에서 나무가 자라는 것은 성계이니 군자가 이로써 덕을 순하게 하여 작은 것을 쌓아놓고 크게 한다 하면서 지금 뭐야? 주역을 인용했네. 하였으니 이것을 보고 어찌 스스로 힘쓰지 아니하겠는가? 어찌 스스로 힘쓰지 아니하겠는가? 스스로 힘써야 된다는 거지. 수리법을 통해서, 수리법으로 자신의 생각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또 느낀 바가 있다. 오늘부터 지난 봄을 돌이켜보면 겨우 추위와 더위가 한 번 바뀐 것뿐인데, 그러니까 1년이 채 못 되었다는 거야. 1년이 못 됨. 접목한 지 1년이 안 됨. 한치 가지를 손으로 싸며 놓은 것이 저토록 지붕 위로 높이 자라 꽃을 보게 되었고 또 장차 그 열매를 맺게 되었으니 만약 앞으로 내가 몇 해를 더 살게 된다면 이 나무를 즐김이 그 얼마나 더 많을 것인가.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늙는 것만 자랑하여 팔다리를 게을리 움직이고 그 마음 숨도 별로 소용되는 바가 없다. 이로 미루어 보면 또한 어찌 마음을 분발하여 뜻을 불러 일으키기를 권하지 아니하겠는가. 이것도 수리법이지, 그지? 이거 뭐야? 오래 살기 위해 활기차게 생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오래 살기 위해, 아이, 나 늙었으니까 필요 없어. 뭐 내가 살면 얼마나 더 산다고 이런 생각 말고 오래 살기 위해서 팔다리도 열심히 움직이고 활기차게 생활하라는 거야. 활기차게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함. 이 모든 것은 다 이 늙은이를 경계함에 있으니 이렇게 글을 지어 마음에 새기노라 하면서 글을 지은 이유가 들어가 있지. 자, 핵심 정리해 볼게. 고전 수필이라고 했지. 뒤에 뭐가 붙었니? 접목설 이렇게 설자 붙은 게 고전 수필이야. 자, 교훈적이고 예시적이고 그리고 주제는 나쁜 성품을 버리고 그리고 착한 성품을 지니기를 권고함, 지니기를 권고함. 자, 특징. 자, 일상적 소재. 복숭아 나무, 나무로 갖고 소재로부터 얻은 깨달음을 드러냈고 자신의 깨달음을 독자에게 받아들여 경계 삼기를 바라는 교훈적 성격을 지니고 있고 그리고 정전. 아까 뭐 했니? 주역이었지, 주역. 주역을 인용하여 글의 권위를 살리고 있다. 자, 이 작품은 복숭아 나무를 접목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게 나무 접붙이기처럼 사람도 나쁜 성품을 버리고 착한 성품을 가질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수필이야. 접목을 통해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진 나무를 어디에? 인간사의 측면에 자, 측면까지 끌어들였지, 그지? 이렇게 미루어 짐작하는 걸 뭐라 그랬지? 유추. 유추하여 전개하고 있다. 여기까지고 수고했고요. 문제 풀어봅시다.